그 다음은 그 티에이치엔이라는 종목 한번 봐드릴까요? 매수 가격이 4,200원에 10% 가지고 계시는 분이죠. 이분은 지금 매수 오늘 지금 아마 종가 무렵에 그 매수하신 것 같네요. 이렇게 하세요. 제가 이게 지금 우리 자동차 부품주 중에서 사실 이 티에이치엔이라는 기업 자체가 현대차, 기아차 1차 협력업체잖아요. 제가 이 종목을 주목하는 이유는 지금 보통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 제가 몇 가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이 종목이 지금 PBR이 1.24입니다. 그런데 지금 ROE가 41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ROE가 41이라고 하는 것은요, 성장성이 그만큼 성장성이 나오는 거예요. 보통 우리가 PBR 뭐 1배 기준했을 때 제 판단으로서는 적어도 한 ROE가 한 10 정도. 뭐 만약에 PBR이 2 정도 되면 ROE가 한 20 정도. 저는 제 기준을 저는 그렇게 보는데 이 종목은 지금 ROE가 41이잖아요. 그러면 이 종목은 충분히 매력이 있는 기업이죠. 그러니까 이게 좀 현대차나 기아차의 지금 그 실내 배선 쪽인데 이걸 이렇게 하세요. 지금 4,200원에 10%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분은요, 제가 봤을 때 좀 여유 있게 가져가신다면 저는 한번 좋은 결과가 한번 시도가 될 것으로 보여요. 지금 이게 연봉 차트입니다. 연봉 차트인데 연봉상에서 놓고 보면은 뭐 지난해도 상당히 좋았지만 올해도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. 이거는 왜 이렇게 추세가 좋은가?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죠. ROE가 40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 있어요. 이거는요, 좀 중기적으로 가져가도 크게 무리가 없어요. 앞전 제가 짧게 놓고 보면은 4,200원에 10% 가지고 계시니까 내일 만약에 조정이 들어온다면 4,000원대 미만에서는 좀 추가 매수가 가능합니다. 잘 들으십시오. 제가 하는 이야기를. 4,000원 미만으로 내려오면 추가 매수 한 10% 정도는 추가 매수는 가능하고요. 이대로 가버리면은 그냥 두세요. 이 상태 그냥 밑으로 내려오지 않으면은 그냥 10%만 가져가시고요. 만약에 4,000원 아래로 내려오면 10%를 추가로 더 매수해서 앞전 고점 4,960원이니까 앞전 고점 돌파도 한번 시도가 될 것으로 보여요. 이거는 최종적인 매도 목표가는 앞전 고점 4,900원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지금이 4,200원이니까 적어도 한 20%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으니까요. 이거는 한번 최대한으로 가져가는 그런 전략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